새벽 세 시 반.
는 아니고 여덟 시입니다.
이고 <laughs>
다섯 시에 일어나려는데.
내가 십 분만 십 분만 그래가지고.
들었네 그래도?
<laughs> 어디로 가?
<laughs> 이제, 이제 갑니다.
어디 쪽이야?
잊기 마쇼.
어, 시원하.
아, 날씨가 좋습니다. 해가 하나도 안 떠가지고. 저희 첫 번째 만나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몇,
아홉 시까지가 오 킬로미터입니다.
네.
아홉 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성산 오십!
은 재원이 키.
오징어?
이재원 오징어 같죠? 한치 가자!
Muchas gracias, afición. Este es para vosotros.
진짜 한치 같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부, 백육십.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점심이야. 그렇지.
진짜 미쳤다. 여긴 진짜 무조건 추천. 완두.
A few moments later.
후식. <laughs> 다행히 찍고 있었다. <laughs>
물 하나만 사주라. 먹을 수는 있어.
아, 그냥 먹어.
얘들아, 빨 수가 없어.
삼천 원을 줄었잖아.
아니. 가방이 없으면? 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laughs> 가방이 있으면?
이게 될 수밖에 없어.
<laughs> 어, 가방 너무 싫어. 시흥! 칠십.
백칠십. 재현이 키.
아직이죠, 제 키는? 김영을 향하여.
바다에는 재현이가 들려있어요. 재현이 몇 마리. 끝도 없네. 수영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성산, 우도.
아니야?
수영해서 못 가, 나는. 종, 달.
강.
진짜 동생한테 이러고 싶어?
그게 아니고 오백 미터씩 돌아가면서 하기로 했습니다.
진짜. 어, 가볍다, 가벼워. 가볍다, 가벼워. 가볍다, 가벼워.
형이 이렇게 형을 놀려먹는 이런 나쁜 새끼가 어디 있나요? 자, 형이 어깨랑, 어깨랑 발목이 아프다 하는데 지금 이런 경치 좋다 이러고 있네요.
경치 좋다. 경치 좋다. 흔들어 봐라, 똑같지.
이거 좀 앞으로 가면 지금 지금
아, 그건 안 되지.
왜?
이십일 킬로미터.
십팔 아니고 백팔십. 문사.
뭔데 그게?
몰라.
파도리.
아로리.
도리도리. 감자도리. 정신 나간 정신 나간 김지민 씨.
뭐 어디까지 가야 돼?
비가 와서 바람막이로 변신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디면 어디면
비상식량 구 킬로미터 아닌 십 킬로미터. 신발이 다 젖었습니다. 신발이 다 젖었어요. 양말을 갈아 신으러 가야 합니다. 이제
A few moments later.
다 불었어. 혹시 김녕까지 오 킬로미터 정도. 파이팅! 파이팅! 사 점 구 김녕해수욕장 최종 목적지. 아니 십 킬로미터 더 남았다고요?
어.
불어 터졌어. 씨.
뭐? 이주에 네 마리.
어?
방금 네 마리 있었어. 야이! 아, 어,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모기가 아 쉬지도. 와, 니 주위에 진짜 많아. 얼마나 좋을까 지금 모기들이 막 아! 땀 냄새 계속 나니까 미치지.
아, 눌렸어. 야!
그 시간에 빨리.
아, 나 못해.
나 이제 저쪽 가 있을게.
아, 진짜. 개야.
A few moments later.
달려라 달려라 왕바우 우승후보 다크호스 모두 제쳐라. 달려라 달려라.
달려줘.
나도 힘들어. 이거 바이크 가기 전에 꼭 우리한테 주의사항 물어봐라.
갈 수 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헤이! 어 뭐야? 어 뭐야? 백구십구 점 칠!
아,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몇, 몇이야 우리?
목표를 포착했다.
엔트, 엔트, 엔트. 이백, 이백 미터.
축하드려요.
다들 카드 카메라 뭐 다 알겠나 이제 그냥.
남은 거리 삼, 사 킬로미터?
어, 사, 오 킬로미터. 풀라르드. 도착.
이백 미터 전.
이백 미터. 마지막 식사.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식전 스프.
음! 맛있겠지요?
진짜 맛있다 여기. 함덕에 있는 고성동 같습니다.
이거 안 먹어보지마. 대박이네. 천배야, 천배. 대박이네.
진짜 맛있겠지. 아이씨, 변태, 변태야.
밥이 다 밥이 없어, 밥. 아, 밥이 없어가지고.
스프 한 그릇도.
피니시 최고 페이스. 백 미터도 안 남음. 오십 미터 전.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저희가 출발했던 장소예요.
대박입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아.
진짜 초췌하다 진짜 우리. 아, 초췌.
어.
도착했어. 저기까지 가면 돼. 동산까지만.
예. 끝났다. <laughs> 고생했다. 짜라란. 미쳤죠? 이거는 같이 영광에 이거 같이 누르죠?
렉 걸립니다.
너무 커서 렉이 걸립니다.
야. 아, 이렇게 좋을 줄이야. 해피엔딩.